기안이가 스토리텔러잖아요. 그런데 모든 종합 뭐 행위나 뭐 종합 예술을 생각했을 때 우리가 다 스토리를 텔링하거든요. 어떤 이야기를 만드는 게 우리의 직업인데 그 안에서 우리가 다른 각자의 역할이 있고 도구가 되는 거죠. 여기는 크리에이터고 저는 악기가 되는 거고 배우니까. <clears throat> 그런 면에서는 가수라는 종목이라는 그런 브랜딩을 붙여준 것보다는 아티스트로서 우선 제가 존경하는 사람이라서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. 뭐 어떤 장르를 들어가든 간에. 왜냐면 스토리텔링을 하는 사람이니까요, 직업적으로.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아무 의심도 한 번도 없었고요. 그리고 여행하면서도 제가 뭐 이 방송을 통해서 뭘 할 수 있나를 생각을 했는데 여행하면서 뭔가 많은 영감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. 그리고 그런 영감을 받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어떤 영감을 얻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한 것 같아요.